밸런스 게임.
들어보긴 했습니다만요. 노래방 혹시라도 가게 되면.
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심의수 시의원입니다.
네, 의원님 오늘 소개해 주실 조례는 무엇인가요?
당진시 헌혈 권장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되겠습니다.
네, 의원님 그렇다면 헌혈 권장에 관한 조례를 개정하신 목적은 무엇인가요?
이번 조례 개정의 주된 이유는 헌혈 권장과 지원 활동을 더욱 효과적으로 추진하고 시민들의 참여를 높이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네, 의원님 헌혈 권장에 관한 조례의 주요 내용은 무엇이 있나요?
주요 개정 사항으로는 헌혈 권장 및 지원 활동의 정의와 목적을 명확히 하고 시장의 책임을 강화했으며 헌혈 사업 계획을 상세히 규정하고 헌혈 장소 설치 지원과 홍보 방법을 개선했습니다. 또한 헌혈자에게 지역화폐 지원을 추진하고 비밀보호 조항도 강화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헌혈 활동의 효율성을 높이고 시민 참여를 촉진하기 위해 이루어졌습니다.
아, 그럼 지역화폐가 제공된다고 하셨는데 조금 더 구체적인 지원 내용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헌혈하신 분들에게 1회에 1만 원 상당의 지역화폐를 지원합니다. 또한 헌혈 권장 활동에 공로가 있는 개인이나 단체에는 당진시 포상조례에 따라 포상도 가능하며 헌혈자 자원봉사 시간에 대한 사항은 보건복지부 장관의 지침에 따라 처리됩니다.
네, 이렇게 의원님의 헌혈 권장 적극 추진으로 우리 시민분들이 더 많은 혜택과 지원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의원님께서 생각하시는 조례란 무엇인가요?
시민의 삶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있으실까요?
조례를 한번 제정하면은 그 조례에 따라서 그 시민들의 의무와 권리가 주어지게 되는데요. 어떤 조례를 만들고 개정에 따라서 시민들의 삶에 대한 질이 높을 수 있고 나쁠 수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이번에는 제가 의원님께 궁금한 사항을 좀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의원님께서 지난 32년여간 공직 생활을 해오셨다고 들었는데 그 당시 때 기억 남는 추억이나 에피소드 같은 게 있을까요?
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32년간의 공직생활을 했는데요. 한 두 가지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서해대교 공사 시작할 시점에 제가 옛날에 당진군청에서 기획부서에 있었거든요. 그 당시에 공사를 진행했고요.
김대중 대통령님이 오셔서 준공식도 하시고 준공식 하시기 바로 전에 그 다리 위에서 당진군 그 국민들과 그다음에 평택 시민들이 서해대교 위에서 줄대리를 했었거든요. 경기도와 충남의 화합의 한마당에서 있었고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당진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당진항이 없어가지고 불편한 사항이 많다. 당진항이 왜 필요하냐? 당위성과 그러면 어떻게 추진하면은 당진항을 분리지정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그 당시에 군수님한테 보고를 드려가지고 시민들과 같이 연대해서 그 운동을 전개해가지고 당진항 분리 지정을 받은 바 있습니다.
의원님의 에피소드를 들으니까 저 또한 의원님의 공직생활 그 당시 때로 제가 잠깐 스며들었던 것 같은데 앞으로도 현재 의정활동까지도 쭉 멋지게 이어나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은 의원님의 대화 내용 그리고 또 조례 내용을 제가 토대로 준비한 게임이 있어요. 바로 밸런스 게임인데 혹시 들어보셨나요?
들어보긴 했습니다만요. 그게 정확히 어떻게 진행되는 상황인지는 잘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제가 두 가지 질문을 드리면은 한 가지만 골라 답변을 해주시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이에요. 준비되셨나요?
네, 말씀하십시오.
자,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사랑 상품권 10,000원으로 코인 노래방 가기 대 시민들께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의원님의 애창곡 한 곡 부르기 골라주시죠.
제가 <laughs> 노래는 음치라 잘 못합니다. 노래방 혹시라도 가게 되면은 가끔 불러보긴 불러보는데요. 그게 잘 될라는 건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시민분들을 위해서 한번 오늘 여기가 노래방이다 <laughs> 생각하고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너무나도 그님을 사랑했기에 때는 늦으리.
네, 이렇게 다양한 방면으로 열심히 노력해 주시는 의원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당진 시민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시의원도 시민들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다만 그 처리 절차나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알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민들께서 주시는 사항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하여 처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의원님 오늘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